일단 지금 집집마다 애들 다 먹고 있을 건 해요.
이거 285방 주유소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뒤쪽도 봐야 돼요 지금.
뒤쪽 먼저 클리어 시키죠 저희 집 뒤에서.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제가 보급 쪽 체크하고 있을게요.
네, 이거 차로 이거 좀 막아놓을게요.
능선 위.
이거 뒤쪽을 동준형이 봐주고 우리가 여기 양옆만 보고 저기 야스나에 넘어오는 거랑 동준형이 그 뒤쪽만 보다가 우리한테 붙었다 하면 그때 고추 바로 쪽.
음.
보급 쪽 사운드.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안 보이면 그냥 안 써도 돼.
보급 쪽 사운드.
확인. 아, 엄청 싸우네.
얘들아 와라. 에미사구가 대기하고 있다. 얘들아.
이거 만약에 막 이쪽으로 잡히면은 모르겠다. 아직 멀었으니까.
뭐 어쩔 수는 없는 건데
저쪽으로 잡히면은 이쪽이
그쪽으로 잡으면 이쪽으로 지나갈 수는 있으니까 일단.
제일 좋아요. 이쪽이. 파란핑이 돌이 있어가지고 꿀이긴 한데 아직까지 자기장 모르겠네요. 막 이쪽 잡힐 수도 있고 이쪽까지 잡히면은 힘든데
아, 근데 보급 보니까 이쪽인 것 같은데요, 느낌이. 요렇게 노란색, 요런 느낌.
아, 이렇게 잡히면
인생은
예, 보급이
그래도 괜찮죠.
모르는 거.
한 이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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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쯤 떨어진 것 같으니까
아, 잠시만, 이 원에 저렇게 많은 애들이 아무도 안 와.
노란핑 중심으로 원 잡힐 것 같은데. 285쪽에도 카구팔 사운드.
네, 주유소 같아요.
보급 쪽 아직도 싸우고 있고.
주유소 사람 하나.
보이진 않아요.
용왕이 절반인가?
이쪽이네.
자기장 나이스. 이쪽 딱 달라붙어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냥. 근데 이쪽은 또 안 되거든요.
그러게요.
이거 주유소 조심하면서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어차피 도로 건너서 바로 위니까
네, 주유소 조심하면서 자기장 맞춰갈까요?
일단 저 먼저 위쪽 이거 클리어만 시키고 왼쪽하고 팔각정하고 있는 거 클리어만 시켜놓을게요.
아니 뭐,
팔각정하고 안 보이고 주유소도 일단 안 보이긴 해요.
네.
다리가.
돈주님 나오세요. 괜찮아요 이제.
<laughs>
일단 이쪽 주유소를 클리어 시켜야 할 것 같은데 이제
괜찮아요. 네, 그쪽 주유소 클래식가 되는데 총소리 나요.
야스나의 주유소는 일단 안 보이고요.
아, 차 안 타셔도 돼, 안 타셔도 돼요. 안 타셔도 돼요. 차 미리 빼놓는 거예요.
오케이.
이쪽 주유소는 일단 안 보이는데요 지금.
돈주 3초 드릴까요?
근데 카구팔 소리라서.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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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카구팔 소리가 좀 더 오른쪽일 것 같긴.
예.
오른쪽이.
창문 밖에서는 안 깨지네. 활이 짧나?
일단 제가 이쪽 클리어는 시켜놨는데 이쪽 자리가 솔직히 되게 안 좋아요 지금.
네, 저
저기 제 방향에서 W 저기 돌 쪽 먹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저기 집 쪽 뒤, 집 쪽에는 사람 있다.
차, 네. 확인.
이거 285지.
차 타고 자기장 따라갈게요, 저는. 그러면.
아니.
네.
UAZ 타고.
설마 뒤에서는 안 오겠지?
뒤쪽 주유소는 일단 안 보이거든요. 주유소 쪽은.
근데 물속 따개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생각은 해두고 하죠.
확인.
27명 많이 줄었다.
이번 여기서 20명 죽었네. 이득 이득. 10초.
줄어들 때 저는 도핑합니다, 다시.
확인. 그래서 차 타고 그쪽으로 갈게요.
가깝다. 카고팔.
차선 왼쪽. 바로 앞에.
S방향, S방향. 카고팔 엄청 가까운데?
네, 확인. 따개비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거.
잠깐만.
주유소 쪽
오토바이 확인, 오토바이 확인.
오토바이랑 버기 있어요.
아, 차 어디가? 차 어디가? 아, 저기 싸운다. S 150 방향, 150 방향. 사람 죽음.
아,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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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사람 있어요, 사람.
사람 죽음, 사람 죽음.
하나 더 살리러 가는 중. 아, 엎드렸다.
길리스트 두 대. 차 뒤로.
소음기 누구야? 우리 팀이지.
소음기 저예요, 소음기 저예요. 차 뒤에. 길리스트예요.
밖에 터뜨렸어요, 하나.
확인. 근데 자기장 걸리는 듯? 아, 기분 나쁜 새끼.
일단 저희 쪽 자기장이 일단 가깝긴 한데
네, 자기장 괜찮아요.
어디쯤에 있죠? 핑으로 찍어 주실래요, 걔들?
네.
저 일단 돌아놨거든요. 저기 버기 뒤?
주황색 다시야, 주황색 다시야, 뒤.
확인. 이거 150 방향. 뛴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놓쳤다, 이거. 쏘네요, 또.
카고팔 하나, 나무 뒤.
네. 카고팔이에요.
두 대, 세 대, 네 대. 야, AK 네 대면 죽을 때 안 됐냐?
삼갑반가? 삼갑바요, 삼갑반가? 삼통, 아, 나무 확인, 나무 확인.
팔다리 때렸으면은 안 될 수도 있어요.
기절.
네, 그쪽에서 양각 봐주 기절이네.
네, 걔 기절.
제가 쏘던 애 기절이네.
네. 네.
저기 하나랑 또 하나는 더 어디겠지?
빨간 다시아 뒤쪽으로 넘어갔거든요, 얘가. 길리스트예요.
빨간 다시아가 저한테는 지금 안 보여서.
아, 그러면은 그쪽 방향에서 아마 한 S 방향? 능선으로?
잠시만.
쏜다. 확인, 확인.
와우.
165, 150, 165 사이.
붙을게요.
다시아 바로 앞에. 아, 뭐야.
와, 씨.
아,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제가 잘못 못 쏘. 저 일단 안전은 합니다, 지금. 아, 여기 저기 있었구나.
확인.
완전 가려져 있구나. 죄송, 죄송. 이거 제가 못 봤어요. 빨간 다시.
아, 이거, 네, 동수님 이거 쏴주세요. 제가 이거 쏴드림.
기절한 거 죽은 거 같은데요?
네, 기절 죽음, 기절 죽음.
네, 기절한 거 죽였어.
저 능선 밑에 쏘는 중이에요 지금. 저 어차피 와야 되거든요.
네, 와야 돼요.
약 있어?
이거, 근데 이거, 약 있어요. 이거하고 뒤쪽 봐야 돼, 이제. 뒤쪽에서도 와요.
예, 확인, 확인.
능선 위쪽.
머리 안 돼.
붙을게요.
지금 아, 웅님 안 붙어도 돼요. 안 붙어도 돼요. 빼세요, 빼세요.
동준이 형 거기 보이는 자리긴 해요.
아, 근데 나 딱히 그게 없네.
보고 있는 자리.
제가 어차피 와야 돼. 풀도핑 할게요 저.
네. 이 뒤쪽을 봐줘, 집 쪽. 집 쪽 오른쪽하고 오는가, 이제. 걔 능선 뒤쪽으로 가서 올 수도 있긴 하겠네.
제가 어디로 올 거지 이제? 아, 레드 도트 버리면 안 되지.
쟤 일단 자기장 잠겼고.
확인.
뒤쪽으로 돌았나?
능선 밑으로, 예. S 방향으로 하는 거 조심하죠 이거.
아, 능선 밑으로 빠졌네. 저기 W 방향에 팔각정 있거든요. 저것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근데 능선 아래도 일단 잠기긴 했는데.
저 AR 소음기 하나 주웠거든요.
쏘네요. 아이.
이거 저기한테 붙어볼게요 한번. 오늘 같이 붙으시죠.
예.
이거 팔각정 걸치고 오른쪽 집 쪽 여기 집 쪽 애들 있나?
아, 파악점 확인. 아, 파악점 무서워서 왼쪽으로 빼야겠다. 씨. 이 새끼 이 근처인데? 저기 나와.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이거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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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잠깐.
밑에 집에 사람 있어요. 빨핑.
아, 위치 확인, 위치 확인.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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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240 방향, 240 방향, 240 방향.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위로 위로 빠져야 돼요.
빨핑 사람 있습니다.
알팽 내가 보다가 들어갈게.
웅님 이거 파악쪽에서 맞는 각이라서 그냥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흰색 다시.
아, 오케이. 그 동주님 소음기 있으세요? AR?
아니요, 보정기요.
아하, 소음기 드릴게요.
지금 템 나올 때 아님. 지금 템 나올 때 아님. 템 나오다가 막.
네, 지금 그냥 이대로 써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예.
오케이.
이거 지금 좀 전 앞쪽에 있는 나무에는 죽어 있거든요.
오케이.
우리 저 빨간 핑 집 클리어 시키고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팔각정 걸려가지고 이쪽 뒤에 아예 클리어 시켜야 될 듯. 능선 위라 우리가.
아, 저 보인다. 210 돌 뒤. 한 발.
예, 아까 확인.
210돌 방금 뚝배기 한 대.
오케이.
나이스.
AK 뚝배기 한 대. 이거 이제 다 무시하고 저 빨간 핑 저 킬리고 드시.
13명? 저희 빼고 9명.
빨간 핑 집.
아, 빨간 핑 보는 중.
네, 흰색 다시아 있거든요.
얘네 올라와야 될 텐데.
위쪽 능선 위쪽 능선이.
쏜다, 능선이. W 방향, W 방향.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위치 확인. 머리 한 대.
집 쪽 애들이 나온 걸 수도 있고.
차 타고 가네요.
타고 가요.
확인. 집 쪽 나왔다. 집 쪽 나왔다. 집 쪽 나왔다. 한 대. 아,
근데 어차피 죽어, 근데.
네, 죽을 것 같긴 해.
10명, 우리 빼고 6명.
Kill.
아래 5명.
밑에 컷. 밑에 컷. SW 컷.
확인. 바로 앞에 싸운다 이거.
오른쪽 위, 오른쪽 위다. 저희 자기장 아니긴 한,
다시야, 다시야, 다시야 온다.
차 타고 차 내렸어, 차 내렸어요.
저희 자기장 아니긴 한데 팔각정 안이 애들이 있나?
화약자 없는 것 같은데요?
나오지 않아 기절.
이거 팔각정 일단 제가 붙어볼게요.
우리 빼고 둘. 아, 앞에, 앞에, 앞에! Kill, kill, kill! Last!
알았어, 이거 너무
라스트 진짜 바로 앞에 나무 300방향, 300방향 나무.
오케이, 오케이. 돌게요. 왼쪽으로. 쏴주세요, 쏴주세요.
이거 잠시만.
Kill!
야, 뛴다. 나이스.
네.
2연승.
또 0kill이다.
안돼, 애비 사고 좀 쏘보자고. 애비 사고 좀.
GG.
<laughs>